우와, 개신기해.
왜?
아 그만 그만 그려 그만 그려.
왜 와?
우와.
Frog 그래.
뭐야? 왜 여드름 났어?
야 화농성 여드름이라고.
내가 그린 거.
내 것도 찍어줘.
어, 징징이.
바다 세계에서 그냥 이게
징징이.
아니, 저거 머리 심어줬다고
아니 그 옆에 올라프 찍어줘.
징징이.
짜증나.
징그러워.
왜 끝까지, 왜 끝까지 안 그려?
어.
끝까지 다 그린 거야 이거.
아, 얼굴만 둥둥 떠다니네?
어, 목만 오셨어 뭐 그런 거.
아우, 싫어.
징징이공 어찌 목만 오셨어.
아니?
이거, 이거.
이걸 어떻게 먹어?
얘 생으로 잡아 뜯어 먹은 것 같은데 황소개구리.
야, 빨리.
치킨만 난대.
혀에 뱉.
이것도 귀여워.
아 정말.
내가 그려.
야 그 너를 모티브로 삼으면 어떡해.
아니, 아니. 이거 자를 거야.
야, 현실성 있잖아.
개구리 백태 있어?
개구리도 머리 그려줘야지.
야 개구리 하루 종일 뭐 이상한 거 먹을 텐데.
어, 저거 뭐야?
괴물.
내가 그려줄까?
뭐야?
얘 근데 얘 머리가 어딨지?
개웃기네.
저 왜 이래?
머리.
아, 뭐해?
문사이 머리
코털 아니야 그냥?
아씨, 더러워.
귀여운데?
손으로 닦으면 더 나오지 않아?
우리 반. 응. 관종.
완전.
어, 아이고. 응?
쓰레기.
한라봉 핸드크림 얻었다. 캐모마일. 어, 쟤 저 마이 멜로디야?
어, 그래?
너 왜 그거 가져? 어, 약간 사실 덥긴 한데. 마이 멜로디.
어때요?
아, 귀여워.
귀엽죠, 여러분?
좋겠다. 너도. 어? 어?
난 언제 나와?
핫팩밖에 못 받았어. 오! 야! 좋겠다. 나 핸드크림 얻었어. 야, 너 뽑았냐?
이거 필요 없는데.
너, 너.
이거 일곱 개야.
<laughs> 야, 핫팩, 핫팩도 거덜났어.
이것도 언제 먹어? 진짜 존나 쓸데 있긴 한데.
야. <laughs> 나도 핫팩만 여덟 개야.
내 욕 안 나오게 해줘.
싫어.
유튜브 찍어?
어, 나올래?
안녕하세요.
<laughs> 자, 이렇게 해줄게.
구독과 좋아요.
좋아, 좋아.
아, 얘 줬어.
인정? 응. 수민이 뽑고 있어?
제 5등이랑 꼭 꽉 나왔어. 다.
아, 진짜?
다.
응. 아, 뭐야. 나 핫팩만 여덟 개야.
돼지 한번 찍어줘.
돼지? 너 돼지 얻었어? 아, 아, 진짜?
내 건데 내가 놔줬어.
오, 진짜? <laughs> 웃겨.
돼지잖아.
아이고.
웃기거든.
아, 뭐야, 너 이거 얻은 거야?
어.
야, 좋겠다. 좋겠다. 어.
하나는 줘야 되는데.
어. 마스크 붙일까?
어.
응.
가방이 작다.
여기다가.
가방이 작다.
응. 이거?
둘 다.
이거 붙였고, 이거.
아, 붙이고 다녀, 이제?
아, 이거 누가 붙인 거야.
이거. 내가 붙였어.
아, 뭐야. 아, 가져.
어. 어.
두 개나 줘. 어.
그니까.
뭐?
자. 너 거 어딨어?
어씨.
은사 하나 더 주라. 마스크 붙였어?
나 학교하고 책 다르고 왔네.
어.
정윤서 첫 번째 위에 자리 은광이야.
너 브이로그에 얼굴 안 나오잖아. 나? 아주 조금씩 나와.
아, 진짜?
어.
The sound of sleigh bells on reindeer only comes this time of year. With Dasher, Dancer, Prancer, and Vixen, run, run, Rudolph, or you will be missed when Santa Claus gets his paws on his red sleigh.
난 나쁘지 않아요.
When it's out, hear the shouts. He'll go flying on his merry way.
너무 커.
He's spreading joy all along the line.
어떤 거? 난, 난 아무거나 좋은데.
All around the world in one night.
아, 그래?
Can you hear the sleigh bells? It's Christmas. Hear the sleigh bells. It's Christmas. Hear the sleigh bells. It's Christmas time. Oh, can we give it one more time? Merry Christmas!